경매장에 아이오닉 파이브, 이브이식스 같은 전기차가 아주 많이 출품되고 있습니다. 어, 차량 구입 예정이신 분들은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경매 대행으로 좋은 차 발품 없이 차량 구입 도와드리고 있는 자동차 진단평가사 으라차차입니다. 오늘 안산지부에서 아이오닉 파이브 전기 차량 출고가 있는데 이 차량 경매장에서 얼마에 낙찰받았고 시세 대비 얼마큼 싸게 구해드리는지 영상 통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밴드 가입해 주시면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 출품 리스트 전체 확인할 수 있는데요. 제 영상 더보기란을 클릭하시면 밴드 주소가 나와 있습니다. 이 링크 클릭하셔서 가입하시면 되고요. 아이오닉5 전기차 어떻게 경매 진행하셨고 낙찰 받아들였는지 채팅 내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으랏차차 중고차 경매 밴드 가입해 주시면 월요일부터 금요일 출품 리스트 전체 확인할 수 있고, 정보 보시고 관심 차량 출품번호 남겨주시면 이렇게 상세 정보 보내드립니다. 상세 정보 받아보신 뒤 점검 요청해 주시면 되는데, 점검 요청은 한 대만 하는 건 아니고요. 여러 대 요청해 주셔도 점검해 드리고 있습니다. 경매장 이동해서 차 상태 점검하고 의견 드렸고요. 점검 내용 확인하신 뒤 입찰 여부 결정해 주시면 됩니다. 두 대 모두 입찰 보시기로 하셨고요. 입찰 보시기 위해 입찰 보증금 입금해 주셨습니다. 이 금액은 낙찰 실패하게 되면 전액 환불해 드리고 있고, 두 대 입찰 진행 시 앞번호가 낙찰이 되면 뒤에 차량은 자동으로 포기가 되고, 앞에 차량 실패 시 뒤에 차량 도전하게 됩니다. 백이 번 이천오백만 원, 삼백팔십이 번 이천칠백만 원까지 요청해 주셨는데 출품번호 백이 번 차량 이천사백칠십오만 원에 잘 받아드렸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아이오닉 파이브 차량입니다. 일용 롱레인지 익스클루시브 트림 차량이고요. 이십일 년 구월 최초 등록된 이십이 년식 주행거리 사만 팔천 킬로미터 정도 운행한 차량이고 단순 교환 하나 없는 무교환 무사고 차량입니다. 어, 낙찰 받은 후 받은 외부 성능 검사도 으라차차가 말씀드린 것과 동일하게 무교환 무사고로 잘 나온 차량이고요. 성능 검사 끝나면 상품화 작업은 선택사항이시고 작업 원하실 경우 업자 가격으로 진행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외관 광택 작업 잘 나왔고요. 실내 들어가서 차량 옵션 자가진단 보여드릴게요. 상세 정보 받아보신 뒤 점검 요청해 주시면 으라차차는 해당 경매장 이동해서 차량 점검하고 의견 드리고, 최종적으로 이렇게 전문가용 진단기로 고장코드 유무도 투명하게 체크한 뒤 의견 드리고 있습니다. 차량 고장코드 없는 차량이고요. 배터리 에스오에이치 상태 체크해 보겠습니다. 전기차는 배터리가 생명이기 때문에 배터리 에스오에이치 점검은 필수입니다. 이 차량 배터리 에스오에이치 상태는 백 퍼센트로 아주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사만 팔천 킬로미터 정도 운행한 차량입니다. 기수량은 반출해야 정확히 알 수 있고, 스마트키 두 개 있는 차량입니다. 외관 광택 작업 그리고 실내 세차 모두 깨끗하게 진행 완료해 드렸고요. 이 차량은 추가 옵션 컨비니언스 들어간 차량입니다. 상품화 작업 모두 완료된 아이오닉 파이브 차량은 고객님 계신 곳으로 안전하게 탁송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시간이 없으시거나 바쁘신 분들은 편하게 탁송 받아보시면 되고, 방문 가능하시면 오셔서 차량 인수하시면 됩니다. 동일한 차량 시세 궁금하실 텐데요. 매매 상사 가셔서 차량 구입하시게 되면 이천팔백만 원 정도는 주고 구입을 하셔야 될 거예요. 하지만 으라차차가 에스케이 천안경매장에서 낙찰받아드린 금액은 이천사백칠십오만 원입니다. 어, 경매 대행을 통해서 차량을 구입하시면 이렇게 시세보다 싸고 안전하게 좋은 차량을 구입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밑에 더보기란에 제가 운영하는 밴드 주소 남겨드릴게요. 밴드 가입해 주시면 월요일부터 금요일 출품되는 리스트 전체 확인할 수 있고, 정보 보시고 저랑 의견 나누시면서 좋은 차량만 입찰 도전하시면 좋은 차 좋은 금액 구할 수 있으실 겁니다. 경매장에 아이오닉 파이브, 이브이식스 같은 전기차가 아주 많이 출품되고 있습니다. 어, 차량 구입 예정이신 분들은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늘 제가 준비했던 아이오닉 파이브 출고 영상 마치고요. 이 영상이 중고차 구입하시는 데 있어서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부탁드립니다. 저는 또 좋은 차량 낙찰받아서 영상 올리도록 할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